또 자네, 또 자. 그 눈 좀 감고 자라.
아, 깜짝이야.
물건 어딨어?
어, 거기.
어? 어디?
응, 거기, 거기, 거기.
아니야, 여기 있던데 없는데?
거기 있잖아.
그니까 여기 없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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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재미없어.
그거 원래 15만 원은 받아야 되는데 내가 12만 원만 받을게.
9만 원이겠지.
야, 그거 물 건너온 거야.
그럼 저기 배송비 포함해가지고 92,500원.
아, 이게 택배냐?
자,
뭐하냐?
안 열려 이거.
빨빨 꺼내. 아, 뭐 일부러 그런.
야, 주기 싫은가 보다.
아, 진짜 장난 아니.
아, 열었어, 열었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9만. 자, 2,000. 야, 동전 괜찮지?
지폐로 줘라.
1,000원짜리 없어.
지폐로 줘라.
동전을 줄게.
지폐로 줘라.
1,000원짜리 없다니까.
그냥 10,000원짜리 줘라.
2,500원. 2,500원 보너스. 간다.